1. 라면머리. 데뷔 초 이 머리하고 숙소에서 울었다고 한다. 이렇게까지 가수가 되어야 하나? 하고. 2. 파인애플머리. 파인애플을 들고 있는 이 사진으로 더욱 유명해졌다. 3. 폭탄머리. 피구왕 통키를 연상케 하는 불꽃머리 스타일. 4. 고슴도치 머리. 노란색 브릿지가 고슴도치의 가시같이 뾰족해 보인다. 5. 젖은 미역머리. 뮤직비디오의 샤워씬. 젖은 머리가 미역 같지만 너무 섹시하다. 결론은 존잘. 어떤 망한 머리로도 환희의 미모를 감출 수는 없는 듯. 여러분은 어떤 머리가 제일 인상 깊었나요? 댓글에 알려주세요.